청천사거리 상가 임대 매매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상가가 많이 죽었어요. 부동산이. 상가 임대 매매 해가지고 뭐 조금 사실은 이제 겨울은 좀 저거 하다가 3월 달부터 막 봄 되면 움직이시고 그러거든요. 근데 전혀 구하시는 분들이 없어요. 내놓는 상가들은 많은데, 그래서 권리금 없는 상가도 너무 많고요. 그래서 이제 임대 매매 구하시는 분들 지금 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청천 사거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3평 같은 상가 매매가 한 4억 정도고요. 임대는 2,100에 130만 원 정도 나오고, 28평 매매는 7억 8천인데 4천에 270만 원 이렇게 나오고요. 13평 임대는 1,000에 90만 원부터 뭐 2천에 120만 원, 130만 원 뭐 다양하게 있고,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은 어디 어디 근처에서 찍어서 오시더라고요. 그러면 제가 같이 말씀드리니까 다니면서 어디 어디 나온 거 있나요 해가지고 뭐 저희 부동산 근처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거진 다 나온 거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영화다방 사거리 쪽으로도 많이 있고, 거긴 권리금 좀 아직까지는 좀 세고요. 그래서 오시면은 같이 다니면서 구해드리니까 전화 주시고 오시기 방문하시면 됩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